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올뉴 케이 세븐 LPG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 이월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육만 칠백 킬로미터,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러면 올뉴 케이 세븐 LPG 차량 제가 외관부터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뉴 케이 세븐 외관 영상입니다. 아, 전체적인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항시 들어오는 헤드라이트의, 어, 상시 엘이디 등이 올뉴 케이 세븐의 멋스러움을 더 나타내는 것 같고요. 도색은 두 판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긁힘이나 또 깊게 파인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앞 타이어는 조금 타이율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돼서 앞 타이어 두 개 정도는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뒷타이어 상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정도 보이시나요? 예, 상태이고요. 트렁크는 일반적으로 LPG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좀 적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어, 실을 수 있는 물건 정도, 골프백 정도는 다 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쪽도 깨끗하고요. 네, 특별히 흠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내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케이 세븐 럭셔리 등급의 차량 저희가 실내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문을 열면 도어 트림 쪽에서는 백미러를 접을 수 있는 버튼과 조절 버튼들이 다 달려 있고요. 전체적인 락 버튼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시트를 볼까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열은 괜찮죠? 뒷열도 특별히 트임이나 뭐 뒷열은 더 주름 있는 부분들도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트는 신품으로 코일 매트로, 어, 교환을 했고요. 어, 뒤쪽 속에서 열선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겠습니다. 이 차는 장기 리스 차량으로 사용했던 업무용 차량이었습니다. 키로수가 연식에 비해서 좀 많죠. 십육만 칠백 킬로미터 실주행거리고요. 핸들에서는 뮤트 버튼 그리고 모두, 어, 전화할 수 있는 버튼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연동형 후방 카메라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고요. 그리고 특별히 올뉴 케이 세븐, 케이 세븐의 특징을 나타내는 클래식한 시계도 긁힘이나 파손된 부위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밑쪽은 억스랑 유에스비 꽂이가 있습니다. 기어봉 이쁘죠? 이쁜 기어봉과 이쪽에서는, 어, 시트 오른쪽과 보조석에 시트 열선이 장착되어 있고 파인드라이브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어백은 다 있고요. 네, 그러면 이 케이 세븐 하부 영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이피모터스 와서 올뉴 케이 세븐 하부 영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사장님께서 오늘 굉장히 바쁘셔가지고 좀 신속하게 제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여기 보니까 역시 케이 세븐은 동일하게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안녕하세요. 네, 듀얼 머플러인데 이건 이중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아실 거예요.
네네.
그래서 외관 쪽은 네, 예, 상관이 없습니다.
아, 이건 한 겹, 이건 두 겹이에요. 네, 이거는 뭐 겉에 거니까 겉에 거는 크게 관련 안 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십육 년식이어서 뭐 부식이나 이런 부분들은 큰 뭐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네, 아, 예, 편해요.
네, 알겠습니다. 으쌰. 네.
어,
어, 앞쪽에 뭐 엔진이나 미션 쪽은 좀 어떤가요? 네, 크게 풀지 않으셔도 그냥 보여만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이쪽에서는 네, 커버를 열어서 보면은 어, 이쪽에서는 약간 누유가 비치나요?
어,
미세 누유가 있나요? 이쪽에, 아, 이쪽에는 오일팬이잖아요.
아, 오일 팬인데요.
네, 오일팬에서는 약간의 미세 누유가 보이네요.
아, 이거는 이제, 네,
네, 알겠습니다. 엔진 쪽은, 아, 미션 쪽은 예, 전혀 없는데, 예, 엔진 쪽에서는 약간 미세 누유가 비치고 있습니다.
이게 미션이고요. 네, 얘는 엔진이고 없어요. 엔진 쪽이 좀 있어요.
알겠습니다. 보넷을 열어서 오일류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동액은 예, 양이 충분하고요.
부동액은 네, 차 있습니다.
또 워셔액이 많이 부족할 때가 있더라고요. 워셔액도
워식은 반 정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채우면 되겠고요.
네. 오일을 볼게요.
오일류 상태는 어떤가요?
항상 이거 닦고서 봐야 됩니다.
네. 음, 엔진 오일량은 적당하고요.
어우, 깨끗한데?
아, 색깔이 깨끗합니까?
그러니까?
그럼 필터를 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갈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음, 필터, 필터 부분도 네, 약간의 먼지는 있지만 괜찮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부동액은 됐고요.
예, 커버를 제, 어, 열어서 보면은 혹시나 새는 부분이 있는지, 아, 위쪽에서는 전혀 없네요.
좋습니다.
그, 하지만 밑에 부분에 약간 새는 부분.
밑에 오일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은 다른 건 벨트는 이상이 없죠? 네.
갈은 것 같은데요?
어, 벨트는 한번 교체가 됐네요.
네, 교환한 것 같아요.
예.
깨끗하네요. 이게 갈았네요.
어, 예.
이게 지금 요 텐션이 깨끗하잖아요.
네. 예. 타이밍 벨트를 전체를 갈은 건 아니고요.
아니, 아니요, 겉벨트.
겉벨트를 교환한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제이피모터스에 와서 올뉴 케이 세븐 하부를 확인하였습니다. 하부를 떠본 결과 부식 없고요. 각종 뭐 망가진 부분도 없고 상태가 좋았습니다. 엔진과 미션 쪽에 누유되는 부분도 확인했고요. 미션에는 미수, 미세 누유 자체가 아예 없었습니다. 하지만 엔진 오일 쪽에서는 약간씩 비추는 부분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부분이 크게 되면은 저희가 엔진 쪽에는 가스켓 작업을 해야 되겠지만 그 정도의 상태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본넷을 열어서 오일류를 확인하였습니다. 기본적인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양과 색깔이 좋았고요. 필터를 확인해 보니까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어, 브레이크 오일과 또 부족했던 부동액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전구 하나하나까지 제가 확인하고 체크하면서 그렇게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차량 좋은 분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가족이 바로 사용해도 될 차량으로 만들라, 피터팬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